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build는 그리스 괴인 야니스 프릭 아데토쿤보.
뭐죠?
일단 이 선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그냥 골밑 부셔, 흔히 말해서 이제 게임 캐릭터 게임 캐릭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실제 게임 캐릭터 같은 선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선수의 신체 스펙과 능력치를 간단하게 보자면 일단 신장은 이백십삼 센티미터, 체중 백십 킬로그램, 포지션은 파워포워드, slasher다 보니 이제 driving 레이업 구십팔, 제자리 덩크 팔십오, driving 덩크 구십일, 근거리슛 팔십팔, 이렇게 이제 골 밑에서는 약점이 없습니다. 근데 이 선수도 이제 약점은 있는데 그게 바로 슈팅인데요. 삼 점 슛이 육십구. 근데 슈팅 빼고는 사실 약점이 딱히 없어요. 뭐 패스 정확도, 볼 핸들링 다 할 줄 알고, 이 선수는 또 수비도 잘합니다. 골밑 수비, 외곽 수비 다 잘하고요. 그리고 physical은 사실 키가 크면 원래 스피드가 느리거든요. 근데 이 선수는 키도 큰데 스피드도 빠르고 힘도 셉니다. 개사기. 자, 이제 제가 만든 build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포지션은 파워포워드, 그리고 신장은 야니스보다 이 센티미터 작은 이백십일 센티미터로 설정을 했고요. 체중은 백십 킬로그램, 양팔 길이는 이백이십일 센티미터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설정한 능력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저는 마무리에서는 조금 머리를 썼는데 driving 레이업보다는 근거리 슛을 높게 설정을 했거든요. 근거리 슛을 팔십육까지 찍게 되면 driving 레이업을 팔십칠까지 찍지 않아도 Fearless Finisher 배지를 골드까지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조금 머리를 썼고요. 대가리를 좀 썼죠. 그리고 driving 덩크는 팔십구까지만, 이러면 배지에서는 이제 Posterizer 배지 실버, 스르륵 실버, 정밀한 덩커 실버 정도 찍으실 수 있고, 애니메이션 중에서는 one foot moving 덩크, contact 덩크 중에 pro contact 덩크 장착하실 수 있고요. Two foot moving 덩크 중에서도 pro contact 덩크는 장착하실 수 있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제자리 덩크는 팔십일까지만 줘서 이 riser 배지 실버까지만 찍을 수 있게 설정을 했고요. 슈팅 부분에서는 온라인에서 삼 점 슛을 어쨌든 쏴야 되잖아요.
Yes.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칠십구까지는 전 이게 사실 최소 능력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러면 이제 배지에서는 뭐 catch and shoot, corner specialist, green machine, blinder까지 이렇게 네 배지 실버까지 찍을 수 있는 수치고요. playmaking에서는 아무래도 키가 있다 보니까 볼 핸들링을 많이 주기는 좀 어려웠고요. 그래도 칠십까지는 좋기 때문에 육십오나 칠십 정도의 드리블 무브는 장착하실 수 있고, 배지 중에서는 금고, 브론즈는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on-ball 이동 속도는 육십이까지 설정을 해서 blow-by, 지금은 미쿠라지로 바뀌었는데 이 blow-by 배지를 브론즈까지 찍을 수 있게 설정을 했고요. 수비에서는 일단 골밑 수비, 외곽 수비 다 가능하게 설정을 했는데 골밑 수비는 앵커 배지 실버, 외곽 수비도 challenger 배지 브론즈 정도는 찍을 수 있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블록은 팔십칠까지 설정을 해서 추격 아티스트 배지 골드까지 찍을 수 있고요. 수비 리바운드는 팔십오, box out beast 골드까지 찍을 수 있는 수치고요. 리바운드 추적자도 실버까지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속도는 그냥 저는 이제 칠십이랑 육십일 정도, 특히 가속 이 육십일은 blow-by 배지에 들어가는 수치이기 때문에 요거는 필수적으로 이렇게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build를 만든 이후 힘을 구십육까지 줘서 골 밑 부셔, 불도저 배지, Hall of Fame까지 찍을 수 있게 설정을 했습니다. 사실 요거 하나를 먼저 기준을 잡아놓고 했기 때문에 요거만큼은 좀 만족하실 수 있는 수치가 아닐까. 그리고 또 요지부동 집행자 요 배지도 Hall of Fame까지 찍을 수 있고요. 근데 이제 본인이 만약에 나는 사실 불도저 배지를 Hall of Fame까지 안 찍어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build를 밸런스 있게 맞출 수 있거든요. 양팔 길이를 이백이십사 센티미터까지 설정을 해주시고요. 이 힘을 구십이까지, 불도저 배지 골드까지만 찍을 수 있게 구십이까지 낮추고요. 이 패스 정확도를 쭉 올려줍니다. 칠십칠까지. 속공의 시작점, 이 온라인에서는 사실 리바운드 잡고 나서 바로 패스 뿌릴 수 있는 필수 배지이기 때문에 이 배지를 실버까지 찍을 수 있고 또 실기요괴까지도 얻으실 수 있는 수치이기 때문에 칠십칠까지 찍고 자유투도 칠십사까지, 요 driving 덩크에 일 정도를 더 줘서 구십까지 찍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가 무조건 불도저는 나는 Hall of Fame을 찍어야겠다 그러면 제가 앞에 설명해드린 build대로 하시면 되고, 어, 나는 불도저 골드까지만 찍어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 build 참고하셔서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현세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포지션은 파워포워드로 설정해 주시고요. 신장이 원래 쿤보는 칠 피트 영 인치인데 저는 이제 볼 핸들링 칠십오랑 driving 덩크 구십사를 맞추기 위해서 육 피트 십 인치까지 저는 낮췄습니다. 체중은 어, 힘을 팔십구까지 찍기 위해서 이백이십팔 파운드로 설정했고, 양팔 길이는 칠 피트 사 인치, 삼 점 슛 때문에 칠 피트 사 인치까지 설정을 했습니다. 마무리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driving 덩크를 저는 구십사까지 설정을 해서 contact 덩크 중에 엘리트 contact 덩크 오프 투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리 덩크를 저는 팔십까지 설정했는데 riser 배지 실버까지 찍으실 수 있고, 또 프로 big man contact 덩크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슈팅 부분에서는 저는 삼 점 슛을 아무래도 온라인이다 보니까 쿤보보다는 훨씬 많이 줬는데요. corner specialist 골드까지 찍을 수 있게 칠십구까지 설정을 했습니다. Catch and shoot 받아서 쏘는 데는 큰 무리 없을 거예요. Playmaking에서는 패스 정확도를 칠십육, 속공의 시작점 골드까지 찍을 수 있게 설정을 했고요. 이 볼 핸들링 칠십오는 금고 실버, 수비에서는 블록을 저는 구십까지 설정을 해서 추격 아티스트, Hall of Fame, 앵커 실버까지만 찍을 수 있게 설정을 했습니다. 힘을 저는 팔십구까지 설정을 해서 그냥 돌파해가지고 부셔버릴 수 있게 이 bully 배지 골드까지 찍을 수 있게 설정했습니다. 기본 takeover는 저는 마무리 동작이랑 stuff block 이렇게 두 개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배지 추천해 드릴게요. Bully 골드, 무한 takeoff 골드 찍으면 십 포인트 채우고요. Posterizer를 저는 코어 배지로 둘게요. 스르륵 골드 사 포인트는 일단 저는 남겨두는데 이거는 추가 배지 설명할 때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슈팅에서는 그린머신 실버, 엠프트 실버, 볼륨 슈터 골드, 에이전트 쓰리 브론즈. 일단 corner specialist를 코어 배지로 둘게요. 그리고 catch and shoot 브론즈. 그리고 playmaking에서는 quick first step 브론즈, hyperdrive 실버, 드리블 marathoner 브론즈. 일단 저는 금고를 코어 배지로 둘게요. 그 다음에 공격 탈출 브론즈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자, 수비에서는 challenger 브론즈, 추격 아티스트 Hall of Fame, box out beast를 실버까지 주시고요. 이제 이 앵커를 코어 배지로 둡니다. 그 다음에 리바운드 추적자 실버 찍어주시면 됩니다. 추가 배지는 일단 마무리에 한 개 주셔가지고 이 사 포인트 아까 남겨놨었죠? 요거를 이용해서 rise up을 브론즈로 찍으셔도 되고 fast twitch를 브론즈로 찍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슈팅 배지에 두 개를 줘서 이 corner specialist 골드까지 찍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남은 배지 하나는 playmaking에다 주셔서 금고 실버까지 찍으시면 됩니다. 혹시나 또 보고 싶은 선수의 build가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